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방탄소년단 진 x 제이홉, 군필자 케미 어떨까? 콘텐츠 예고에 기대 UP. 방탄소년단의 진과 제이홉이 군 복무를 마친 후 팬들과의 새로운 콘텐츠를 예고하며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두 멤버의 군필자 케미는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니며 그들의 우정과 팀워크가 더욱 깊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콘텐츠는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며 방탄소년단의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진과 제이홉은 각각 군 복무를 통해 많은 경험을 쌓았으며 이 과정에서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지지하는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들은 군 복무 중에도 서로의 안부를 챙기고 다양한 방법으로 응원해왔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관계는 앞으로의 콘텐츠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으로 기대되며 팬들은 두 사람의 케미가 정말 기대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콘텐츠는 그들의 군 복무 후 첫 번째 협업으로 팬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진과 제이홉은 각각의 개성과 매력을 살려 다양한 장르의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며 그 과정에서 보여줄 유머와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기쁨을 줄 것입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조합이 어떻게 시너지를 낼지 정말 궁금하다며 그들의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콘텐츠의 주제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진과 제이홉이 함께하는 만큼 다양한 재미와 감동을 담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각자의 개성을 잘 살리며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러한 협업은 방탄소년단의 팀워크를 더욱 공고히 하며 팬들에게는 그들의 진솔한 모습과 우정이 느껴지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팬들은 진과 제이홉이 군 복무를 통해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군 복무 경험은 음악적 영감을 주기도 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케미가 음악에도 어떻게 반영될지 기대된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들의 새로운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방탄소년단의 진과 제이홉이 군필자 케미로 새로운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경험을 통해 더욱 깊어진 우정을 바탕으로 다양한 재미와 감동을 담아낼 콘텐츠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의 새로운 모습을 기다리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과 제이홉의 협업은 K-팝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며 두 아티스트의 특별한 케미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